결국 지금은 창진 꼬시기라 봐야 됩니다. 다혜분의 제주도 가장 최고의 목적은 창진을 꼬시는 거고, 다혜분이 생각보다 동진에게 많은 미련이 있지는 않아요. 그게 아시겠지만 십삼 년을 사귀던 하루를 사귀던 여자분들에게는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동진분이 십삼 년이라는 시간은 동진분에게는 귀중한 시간이겠지만 다혜분은 시간이 길고 적은 거는 상관없어요. 이건 다혜분의 문제가 아니라 여자분들은 원래 십삼 년을 사귀건 일 년을 사귀건 기간은 여자분들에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다혜분도 당연히 자신의 어떻게 보면은 유전자에 충실하게 최고의 선택을 하는 겁니다. 지금 최고의 선택은 당연히 창진분이고요. 다혜분이 결국에는 창진분으로 마음이 기울수록 동진분은 사실은 다혜분을 그리워하는 게 아니라 지난해 십삼 년간의 시간을 그리워하는 거거든요. 동진분은. 근데 그건, 그거는 가장 큰 실수입니다. 여성분들은 시간이 얼마나 길건 적건 간을 생각하지 않고 하루 본 사람에게 빠지는 게 여성분들의 마음이고 그 마음은 비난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사람의 마음을 조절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다혜분이 이미 창진에 대한 마음이 커져가고 있기 때문에 동진분이 사실은 십삼 년의 시간이 아깝긴 하지만 다혜분이 원한다면, 창진분을 원한다면 놓아주어야 한다. 왜냐? 다혜분의 가장 지금 제일 목표는 창진분을 꼬시는 것이기 때문에.